네, 지금 전해드린 것처럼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제안한 사물인터넷 활성화 의제가 ITU 전권회의에서 최종적으로 채택됐습니다. 미래 사회의 유망산업 가운데 하나인 이 사물인터넷 시장을 우리나라가 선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. 자세한 내용 ITU 전권회의 준비기획단의 이상학 부단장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이 부단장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?
네. 먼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맥락을 좀 짚어봤으면 좋겠는데요. 사물인터넷 활성화 의제를 우리나라가 제안을 했고 ITU 전권회의가 채택했다라고 이제 앞서 보도에서 전해드렸는데 이게 좀 쉽게 풀이한다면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?
예. 우리가 이 사물 인터넷에 대한 결의를 제안을 했는데 ITU가 세계 정보통신 정책을 총괄하는 곳이 아닙니까?
네. 네.
여기서 사물 인터넷에 대한 결의를 처음으로 채택을 한 겁니다.
예.
그것은 전 세계가 사물 인터넷이 이제는 새로운 경제 성장의 원동력이고 앞으로 다가올 모든 혁신의 근원이라는 걸 인정했다는 것이죠.
예. 우리나라가 전권회의에서 이렇게 특정 의제를 제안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라고 들었습니다. 그렇죠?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런데 이제 첫 제안뿐만 아니라 이제 이게 채택이 된 건데 그만큼 이것을 위해서 충분하게 준비를 했다 이런 의미도 될 것 같은데요. 또 한편으로는 이 사물 인터넷이라는 의제가 많은 각국 대표들에게 공감을 샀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건가요?
예, 그렇습니다. 저희가 이 의제를 준비하기 위해서 2년 전부터 우리나라 학계, 연구계, 산업계의 최고 전문가들이 같이 참여해서 이 사물 인터넷 결의안을 만들었고요.
네.
우선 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38개국의 지지를 얻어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 공동 결의안을 1년 전에 만들었습니다.
네.
이걸 가지고 다시 전 지역을 돌면서 설득과 설명을 했던 것이죠.
예. 사물 인터넷 하면 아직 뭐 낯선 분들도 있습니다만 글로벌 정보통신기술 업계가 주목하는 미래 유망산업 가운데 하나입니다. 이번에 채택된 사물인터넷 활성화 의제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?
예, 먼저 전 세계 각국이 투자를 활성화해야 되겠다는 부분이 담겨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사물 인터넷이 이제 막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각국 간의 정보와 정책 그리고 경험에 대한 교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
네. 예.
이 부분에 대한 협력이 들어가 있고, 세 번째는 정보통신 정책을 총괄하는 ITU에서 표준화 그리고 상호 적합성 등에 대한 연구를 꾸준히 해서 이거를 주기적으로 보고를 해달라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.
예. 그러니까 투자를 활성화하고 또 각국 간의 이 사물 인터넷에 대한 정보 교류를 더욱더 충실히 하고 또 ITU 표준화 작업도 진행한다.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
이렇게 채택된 의제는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기간이 효력이 있는 겁니까?
예, 이 효력은 법률과 같습니다. 법률도 다음 전권 회의에서 폐지 법률을 만들기 전까지는 계속 유효하지 않습니까?
예.
이것처럼 한번 채택이 된 결의안은 그 다음 4년, 8년 후에 전권회의에서 폐지 결의안을 만들기 전까지 유효합니다. 보통은 20년 내지 30년 정도의 효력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예, 그렇군요. 우리나라가 이제 이 의제를 제안을 했고 또 채택이 된 만큼 그동안의 그 사물인터넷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좀 그 국제사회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다 이런 의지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앞으로 어떤 효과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?
예, 우선 국내적으로는 본격적으로 이 기술과 표준 개발이 더 가속화될 겁니다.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세계 그 표준 기구가 ITU만 있는 것이 아니고 다른 IEEE나 ISO가 다른 기구들이 있습니다.
네.
이런 국제 기구 간의 경쟁과 협력이 가속화될 겁니다. 이에 따라서 사물 인터넷이 만발하는 시대가 조금 더 앞당겨질 거라 생각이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ITU 전권회의 준비기획단의 이상학 부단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